십칠 항 충주댐 피해에 대한 수공의 대책 마련 촉구 결의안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건을 발의하신 강명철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명철 의원입니다. 충주댐 피해에 대한 수자원공사의 대책 마련 촉구에 대한 결의안 제안 설명은 결의문 낭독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결의안입니다. 결의안, 수자원공사는 충주댐 피해에 대한 합당한 대책을 마련하라. 천구백팔십오 년 충주댐이 완공하면서 짙고 잦은 안개로 충주시민은 교통 흐름의 장애는 물론 교통사고의 위험까지 겪고 있고 일조량 부족과 습도 증가로 농작물 등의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으며 호흡기 질환 등 건강상의 문제도 심각한 수준이다. 또한 하류 지역의 주민들이 상수원 보호 명분으로 기업 입주와 공장 건설을 비롯 각종 개발에 대한 제한을 받아 막대한 경제적 손해를 보고 있으며 댐 상하류에 지정된 수상안전금지구역은 관광 자원으로서 물의 활용을 원천 봉쇄해 지역 발전을 저해하고 있다. 그러나 충주시민의 희생과 상생의 노력에 큰 데 비해 보상은 턱없이 부족하다. 이천십구 년 기준 전국 스물두 개 다목적 댐의 출연금이 총 육백육십사억 칠천이백만 원인데 그중 충주댐은 이백삼십구억 천만 원으로 삼십오 점 구 퍼센트에 달한다. 반면 충주시에 배정된 지원금은 삼십일억으로 사 점 육육 퍼센트에 그쳤다. 지역의 인구를 기준으로 지원금을 배분하다 보니 충주 시민의 피해가 심각한데도 보상은 미미할 수밖에 없다. 다른 기반시설과 달리 댐은 수혜자와 피해자가 명확한, 명확하게 구분되며 부정적인 효과로 상류와 하류가 확연히 달라 댐 소재 지역의 상대적 박탈감은 매우 크다. 그런데도 충주댐은 얻어지는 이익을 다른 지역에 대한 보상과 적자댐 운영비 보전을 위해 더 많이 쓰이고 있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수자원공사는 자연적으로 흐르던 물을 막아 충주시민의 천부적으로 누려야 할 수리권을 앗아가더니 되레 충주시의 물을 팔아 정수구입비까지 부과하고 있다. 이도 모자라 송수거리가 짧은데도 서울과 같이 톤당 사백삼십이 원 팔 원의 동일 요금을 적용하는 것은 원인자 부담 원칙에도 부합하지 않는 가혹한 가렴 주구가 아닐 수 없다. 이에 충주시의회에 댐 피해가 고스란히 시민의 희생으로 강요되는 부당함을 알리며 다음과 같이 수산공사의 합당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바이다. 하나, 충주 지역 인구 면적 기준으로 지원금을 배분하는 불리한 제도를 개선하라. 하나, 정수구입비를 송수거리에 따라 차등적으로 부과할 수 있도록 합리적인 요금 체계를 마련하라. 하나, 지역의 물을 팔아 수익을 내는 만큼 지역민이 수긍할 수 있는 합당한 수준의 지원을 약속하라. 하나, 적절한 보상과 합리적인 지원이 법률로서 보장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함께 댐 관련법 개정에 적극 노력하라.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충주시의회 의원 일동. 예, 감사합니다.